근데 이제 우리가 단순히 기술만 만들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사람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이런 접근을 하는 연구라면은 이제 HCI와 많이 맞닿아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과학대학 언론정보학과 교수로 재직 중인 이준환입니다. HCI는 Human Computer Interaction의 약자예요. 컴퓨터를 사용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쉽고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까에 관련된 학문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초기에는 인터페이스를 쉽게 사용하기 위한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데 초점이 맞춰졌다면은 지금은 누구나 다 컴퓨터를 잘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발생하는 여러 사회적인 이슈들, 그런 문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같은 이제 그 handheld device 등장도 이제 HCI하고도 많이 관계가 있지만 우리가 쓰는 여러 컴퓨팅 환경에 다 적용이 되는 그런 연구 분야입니다. 그래서 뭐 스마트폰도 그렇지만 뭐 아니면 요즘 VR 같은 것들이라든지 메타버스 같은 연구들도 좀 많이 하고 있고 다양한 분야를 연구 주제로 삼고 있죠. 저는 공업 디자인 전공이었는데 관심을 가졌던 게 사용자 인터페이스였어요. 당시에 이제 제품 디자인 같은 거 하면은 껍데기만 예쁘게 만들고 그걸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는 엔지니어들한테 맡겨두고, 그래서 어떤 프로덕트를 쓸 때 사용자가 어떻게 손쉽게 쓸 수 있을까, 이런 쪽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친구들과 같이 네오위즈 창업하는데 합류를 하게 됐어요. 제가 여러 소프트웨어들의 인터페이스 개발을 담당을 했었는데 사실 모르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이걸 제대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컴퓨터 사이언스 쪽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걸 실무에 적용을 해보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배웠고요. 네, 학교에 와서도 이제 그런 경험들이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했었던 주된 연구는 소셜 컴퓨팅이라는 연구였어요. 사용자들의 행동이 어떻게 될지 예측하고 뭐 이런 작업들을 하는 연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이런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해왔는데, 이런 연구와 저널리즘의 접점에 로봇 저널리즘 같은 것들이 있는 거죠. 이 로봇 저널리즘 분야에 저희가 해왔던 기술들을 접목시켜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연구를 시작을 했습니다. 로봇 저널리즘이 가지고 있는 한계이기도 한데 데이터가 정형화되어 있지 않으면 기사를 쓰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야구 같은 경우에는 정형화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기사를 작성하기에 가장 적합한 분야가 야구 경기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시작을 했고요. 지금은 좀 많이 확장이 되었어요. 뭐 정치 기사나 증시 기사나 뭐 이런 쪽으로 기사를 작성하는 로봇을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에 하고 있는 연구는 알고리즘으로 AI가 fact checking하는 그런 연구들을 좀 하고 있고요.
이거는 사실 혼자만 할 수 있는 연구는 아니어서 공대 교수님, 그 다음에 융합과학기술대학 교수님 다 같이 협업을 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성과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알고리즘 팩트 체크 연구를 하는데 사실 로봇 기자라고 팩트만을 바탕으로 기사를 쓰는 건 아니거든요. 가짜 정보를 섞어서 충분히 기사다운 기사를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이 빨리 생산해낼 수가 있다라는 문제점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아내는 게 이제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현재 진행하고 있는 건 주장이 제기가 되면은 거기에 대한 근거들을 찾고 근거를 바탕으로 이 주장이 참인지 거짓인지 이런 거 판별해내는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로봇 저널리즘이나 이런 AI가 만들어내는 것들은 많은 기자들이 여태까지 해왔던 그 일들을 조금 더 확장할 뿐이지 기자 본연의 일들이 사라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기자들이 하는 많은 일들은 통찰력에 기반한 것들이고요. 그 알고리즘은 개인화된 정보들을 제공해 줄 수도 있거든요. 사람들은 100명에게 다 서로 다른 기사를 쓰는 게 거의 불가능하지만 그 알고리즘은 100명이면 100명 모든 사람에게 다 서로 다른 기사를 만들어서 보내줄 수가 있는 거죠. 굳이 이런 영역에 사람이 경쟁할 필요는 없는 거고요. 그래서 사람이 잘할 수 있는 분야는 아무래도 이제 통찰력, 그러니까 많은 정보들을 바탕으로 숨은 의미를 찾아내고 가치를 부여하는 그런 능력들, 더 나아가서 이제 감정의 표현 같은 공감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은 지금 현재 AI와 로봇이 하기 어려운 일들이죠. 그래서 그런 연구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앞으로도 오랫동안 인간의 영역으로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컴퓨터는 사람이 잘 못하는 복잡한 연산을 한다던가 많은 숫자를 계산한다던가 빨리 처리를 한다던가 이런 것들은 사람보다 훨씬 낫잖아요. 사람이 잘할 수 있는 분야, 그 다음에 로봇이 잘할 수 있는 분야는 나뉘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속보성 같은 경우에 사람은 기사를 작성할 때 예를 들어서 지진이 발생을 했다 그랬을 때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기사를 작성하고 발행하는 데까지 아무리 빨라도 한 30분 이상 걸릴 것 같아요. 로봇은 그거를 0.1초 만에 처리해서 기사 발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탐사보도라고 이야기하는 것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바탕으로 서로 데이터의 연결고리를 찾고 거기에서 의미를 발견해내고 이런 것들은 로봇이 하기 어려운 일이죠. 저는 분명히 과학기술이 인류를 진보시키고 우리의 삶을 여러 면에서 발전시킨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 과정에서 여러 부작용이 발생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회는 최소한의 어느 정도 보호장치 같은 것들을 마련하면서 뒤따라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 우리나라는 굉장히 기술 발전에 맞춰서 모든 사회 조직들, 제도, 규범 같은 것들이 많이 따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뭐 이 정도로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더 속도를 낸다면 오히려 그런 그 보호망 같은 것들을 놓치고 가게 되지 않을까, 이런 코로나 이후에 많이 드는 생각인데, 저는 최근에 이제 프라이버시 이슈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접촉자 추적을 위해서 여러 기술들을 사용을 하잖아요. 그 과정에서 저의 개인정보들을 다 내놓아야지만 가능한 거죠. 코로나 팬데믹 같은 상황에서 사람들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그런 것들을 기꺼이 포기하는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사실 기술 영역에서는 이제 이런 그 프라이버시를 해결하기 위한 뭐 연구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도 그런 연구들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많은 AI 학자들이 얘기하는 AI의 윤리 문제. AI가 사실 인간을 대신해서 많은 부분에서 의사결정을 해주기 시작을 하니까 그럴 때 일어나는 윤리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해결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HCI가 처음에 탄생을 했을 때의 상황부터 보면은 컴퓨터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쓸까, 그리고 인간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얼마나 잘 도와줄까, 이런 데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었어요. 그렇게 많이 기술 개발이 많이 이루어져 왔는데, 코로나 이후에 연구를 하면서 보니까 그 사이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들은 인간성이라는 부분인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멀리 떨어져 사는 할머니가 손녀랑 얘기를 하는데 한번 끌어안고도 싶고 토닥거리고도 싶잖아요. 그랬을 때 쿠션 같은 거랑 안고서 토닥토닥하면 그 터치가 손녀한테도 전달이 되고, 이런 기술들에 대한 연구들 오래전부터 있어 왔는데 그런 것들의 필요성이 코로나 이후에 더 많이 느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아마 인간적인 감성 이런 분야에 대한 연구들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익숙해지지 말자. 지금 보면은 학생들이 점점 이런 상황들에 익숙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대면으로 수업하니까 굉장히 편해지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데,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간다라는 거는 마스크를 벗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을 만나서 예전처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왔던 그런 세상으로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